라이즈, RIIZE, 한국의 뜨거운 보이그룹으로 그들의 데뷔곡 Get a Guitar의 영어 버전으로도 국제적인 호응을 얻고 있다. 이 곡은 미국의 인기 매체 틴보그에서 최고의 신곡으로 선정되었으며, 귀여운 가사와 어울리는 groovy한 strum, 통통 튀는 리프, 그리고 7 멤버의 sweet한 하모니가 특징이라고 소개되었다. 또한 연예 매체 엔터테인먼트 투나잇은 이 곡을 이번 주의 가장 좋아하는 신곡 중 하나로 추천했다. 더불어 영국의 음악 전문 온라인 매거진 더 라인 오브 베스트 핏은 글로벌 루키로 떠오르는 K-팝 신인 그룹 라이즈가 밀리언 셀링 데뷔곡 Get a Guitar를 영어 버전으로 선보였다. 이는 최신곡 Talk Sexy에 이어 라이즈가 발표한 첫 영어 싱글이라고 소개하며 라이즈를 주목했다. 한편 빌보드 또한 라이즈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Get a Guitar 영어 버전 발표를 기념하여 라이즈의 활동을 다룬 Real Time Odyssey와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하였다. 이 콘텐츠는 멤버 앤톤이 직접 촬영한 A Day in the Life 시리즈 영상을 라이즈의 공식 틱톡 계정을 통해 독점 공개하였다. 라이즈는 지난 9월 4일에 발매한 첫 싱글 앨범 Get a Guitar로 데뷔하였으며, 이를 통해 그들의 음악적 업적과 인기를 성취하고 있다.